자, 이번에 소개할 것은 검은 신화 오공 1화 초반에 입수할 수 있는 신성급 아이템 피화조의 입수 방법입니다. 자, 이 피화조 아이템은 사용 시 자, 이렇게 보이지 않는 망토를 두르게 되며 우측 하단을 보시면 이제 곤봉치가 저절로 쭉쭉쭉 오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상당히 아주 좋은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바로 이겁니다. 신성급 아이템 피화조. 자, 1화에서 얻을 수 있는데 1화에서 이제 숨겨진 보스인, 자, 숨겨진 요괴 왕인 금지 장로를 격파하고서 얻을 수가 있는 신성급 아이템입니다. 자, 금지 장로를 격파하기 위해서는 우선 1화에 숨겨져 있는 3개의 종을 울려서 비밀 장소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숨겨진 이 비밀 장소로 가기 위해 3개의 종을 치는 그 순서대로 차례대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은 늑대의 숲에서 이제 숲밖 여기서 시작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가는 길 보여드릴 테니까 그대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토리상에 여기를 처음 오게 되면 아마 매미로 변신해서 날아가게 될 텐데, 나중에 다시 오게 되면은 자, 영상 보시고 이렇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적들 다 무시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진행하시면 이렇게 다리가 나옵니다. 이 다리를 건너서 진행을 해 주신 다음에 바로 여기에서 이제 왼쪽으로 틀어서 요렇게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원래는 이쯤 이 위치에서 아마 대두보스가 한 마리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대두보스 제가 이제 잡았기 때문에 표시가 안 되고, 자, 길 따라서 가시면은 요렇게 이제 문이 하나 나옵니다. 자, 문이 하나 나오고 이 문 안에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이제 광지라고 하는 이제 보스를 하나 잡게 됩니다. 자, 보스를 처리하고 난 후 파밍까지 하시고 이후 자, 필연적으로 이 뒤에 이 종, 자, 여기까지 오시게 될 텐데, 자, 이 종을 치시면 이제 첫 번째 종까지 이제 클리어가 된 겁니다. 자, 두 번째 종은 대나무 숲 뱀길에서 시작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이걸 계단 타고 올라가 줍니다. 자, 이후 여기서 NPC 하나 만나게 되는데 호리병 NPC. 자, 이후에 여기 다리를 건너서 자, 그대로 이제 무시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이제 진행을 하시면은 자, 여기 이 뭐랄까 언데드 병사들이 있는데, 자, 언데드 병사들 지나쳐서 자, 여기 이제 내려가 주시고 그대로 진행합니다. 자, 역시 저 녀석은 이제 돌진만 조심하면 됩니다. 자, 그대로 이제 내려가 줍니다. 길을 따라서 쭉 내려가면 이제 대나무 숲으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다수의 적이 나옵니다. 자, 일단 무시하고 진행할게요. 자, 우측 벽을 통해서 이렇게 따라서 진행하다 보면은, 자, 이게 약간 이게 불이 켜져 있는 이게 옆 샛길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자, 여기 처음 진입을 하시면 이제 광모라고 하는 이제 보스와 이제 전투를 하게 되는데, 자, 광모 보스 격파 후에 자, 이 주변을 이제 살펴보시면은 여기구나. 자, 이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나가는 통로예요. 스토리 진행 통로고, 이 왼쪽, 자, 계단 타고 이렇게 올라가서 끝까지 올라가시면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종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두 번째 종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종은 대나무 숲 안개 늪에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가는 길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 좌측에 보이는 문을 통해서 일단 이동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계단이 쭉쭉 나오게 되고, 여기서 오른쪽에 이제 상인 NPC 원숭이 생기게 되는데, 자, 이제 그건 무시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계속 계단을 타고 이렇게 쭉쭉쭉 내려가서 보면은 이렇게 뭐랄까 큰 연못이 나오고, 이 연못에서 이제 백이수사라고 하는 이제 2페이지까지 있는 보스를 상대하게 됩니다. 자, 이 보스를 격파하게 되면은 이제 자막을 보시면은, 자, 흑풍계에 관한 얘기가 나오고 이제 세 개의 큰 종 얘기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정면으로 진행을 하시면 이제 스토리 지역인데, 여기서 카메라를 돌리셔가지고, 자, 좌측에 보시면은 이렇게 갈 수 있는 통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진입을 하시면은 여기에 이제 계속 이제 진입을 하시면은, 자, 처음 진입 시에 뭐 다수의 몬스터가 있는데 뭐 가볍게 처리해 주시고 끝까지 가 주시면은 여기에서 바로 세 번째 종을 칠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종을 치게 되면 이벤트 후에 숨겨진 지역, 시크릿 지역인 비밀 옛 관음 선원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곳인데, 자, 여기에도 이제 주변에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이 상자 포함해가지고 아이템들 모두 파밍 하신 후에, 자, 정면에 보이는 이 계단 타고 올라가셔서 문을 여시면은, 자, 1화에 숨겨진 보스 바로 이 녀석 금지 장로를 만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유계왕 금지 장로를 격파를 하게 되면은, 자, 원래 있던 그 세 번째 종을 쳤던 그 장소로 이제 돌아오게 되고, 바로 옆에 이거 확인하기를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피화조라고 하는 새로운 아이템을 얻게 되는데, 이게 엄청 좋은 아이템이에요.
灭火罩，当年大圣从 广目天王那里借来的神器，居然……
사기급 아이템. 자, 대사 넘기고 보시면은, 자, 여기 피화조라고 하는 아이템이 새로 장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자, 법보. 자, 원기가 가득 찼을 경우 R2랑 L3 이거 L3 버튼을 누르시면은 법보를 실행할 수가 있는데, 자, 효과가 뭐냐면은 이 아이템이 신성급 아이템입니다. 피화조 보시면은 사용하면 일정 시간 내에 연소 불가침을 획득하고 곤봉치를 천천히 획득하여 특수 환경과 적에 대한 뛰어난 효과를 가집니다 하는데, 이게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자, 실제 활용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새로 얻은 신성급 아이템 피화조의 사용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목하셔야 될 게 우측 하단에 이제 곤봉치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피화조를 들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제 곤봉치가 서서히 계속 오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뭐 차지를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지금 타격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 곤봉치가 저절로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전투를 좀 더 유리하고 좀 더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올라가죠? 피화조 곤봉치. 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자, 금지 마왕, 자, 그 친구를 쓰러뜨리고 난 후에 핵낭을 보시면은 아이템에 이렇게 요괴 핵이 하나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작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레어 아이템이고, 자, 그리고 이후 자, 향불 피우기 같은데 가셔서 어느 지역 어느 위치든 상관없는데 제조에 가시면은 자, 장비 제조에 자, 금지 마왕 처치 후 청동 원숭이 가면 청동 비단 점포, 청동 팔보호대, 청동 종아리 보호대 이렇게 이제 청동 세트를 입수할 수 있는데, 자, 올라가는 이제 방어력 수치 보시면은 상당히 고급 아이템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초반에. 자, 어쨌든 자, 금지마왕 처치하시고 이렇게 신성급 아이템 피화조 입수하셔서 초반 진행 원활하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